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 사역을 하실 때 보면은 제자분들한테 주로 애화를 많이 애화를 듣지 않겠습니까? 애화를 들을 때는 뭐냐면, 물론 이제 그러지 않은 경우도 있지만은 대체적으로 그 선생님들이 제자들을 가리킬 때 잘 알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못 알아들으니까 일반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은 선입견이 있다 보니까 예수님 하면 하나님 하면은 맨날 뭐 야단만 치고 아 무서워 하나님 앞에 괜히 가면은, 이스라엘 분들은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아예 입에 거론조차도 하지 않는 너무 우리하고는 멀리 있는 분이기 때문에 <laughs> 너무 무서운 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예수님께서 실제적으로 종교 지도자들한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경각심을 주고, 물론 유대 지도자들이 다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핵심적인 것을 잘 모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종교주의로 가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기도만 하더라도 유대인들은 물론 이제 이방신상 앞에 절하고 그런 친구들도 뭐 기도 많이 하죠. 그런데 싸움하듯이 종교주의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유대 종교 지도자들한테 자네들은 다른 사람들 앞에서 기도하는 척하고 그러지 말어. 왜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그 유대인들을 너무 잘 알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너희들 기도하면 그냥 골방에서 하나님 다 알아서 들으셔. 자꾸만 이렇게 우린 가끔 못 알아듣는 소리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중얼중얼 하면서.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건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대한민국 사람들의 말로 하나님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자기 나라 말로 기도하면 돼요. 아, 정 목사님 아무래도 외국에서 오래 근무했었기 때문에 외국어로다가 아무래도 기도하면 안 되겠습니까? 잘났어. 여러분들 한국말로 기도해 그냥. 하나님은 알아들을 줄 믿습니다. 근데 전혀 못 알아듣는 말, 자기도 못 알아들어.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하게 되면 하나님 참 입장 곤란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요, 작은 신임에도 기억해 주시고 은혜로 인도해 주시고, 그거를 이제 예수님께서 계속 가르쳐 주면서 특별히 여러분들 잘 아는 그 돌아온 탕자만 하더라도 그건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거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보면 이제 가을에 이제 돌아온 탕자 연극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은 그 주인공은 탕자가 아니고 하나님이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성부 하나님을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 보면은 둘째 아드님이 온갖 나쁜 짓을 하지 않겠습니까? 실제적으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이에요. 이건 아버지가 돌아가시기도 전에 재산을 달라고 그래가지고, 대체적으로 유산 상속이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가 연세가 많이 들어서 돌아가신다든지 멀쩡한데 돈 달라고 그래가지고 먼 나라 가가지고 완전히 탕진해버리고 나서 굶어 죽을 상황이 되니까 경제적인 거죠.
아버지 집에 가면은 품군도 많고 이렇게 굶어 죽을 수는 않을 텐데, 아들이라고 안 해도 좋아. 난 이제 살아야지. 그리고 돌아오지 않겠습니까? 아버지는 그런데 뭐 그 아들을 너는 이 녀석아 우리 아들이 아니야. 넌 이제 와서 너 고생 좀 해. 그러진 않죠. 아버지는 애를 도리어 막 반지를 이제 껴주고 옷을 이렇게 입혀주면서 잔치를 배설하고 죽었던 아들이 돌아왔다고 난리치는 게 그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자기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시고, 또 둘째 아드님은 그런데 큰 아드님은 아유 아버지 뭐 쭈글쭈글 그런 겁니다. 이제 우리 아버지는 나 여기서 열심히 일했는데도 불구하고 무슨 송아지 한번 안 잡아주고 뭐 송아지는 뭐 송아지 같은 야단이나 안 치면 다행이지 이런 식으로다가 막 이제 하니까 아버지가 야 이거 다 네 거야. 네 동생은 죽었다가 그 고생 많이 하고 왔는데 좀 잘해주면 안 되겠니? 이런 식이죠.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걸 다 가진 자들이에요. 예, 가진 게 없어도 하나님이 주실 거예요. 가지고 태어났어요. 우리 기독교 신앙은요, 두고 보자 라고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내가 힘을 길러가지고 이제 내가 언젠가는 이제 좀 내 진가를 발휘해야 되겠습니다. 기독교는 아니에요. 기독교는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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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노력을 해가지고 내가 뭘 어떻게 해보겠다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일단 시작을 할 때부터 이기고 시작하는 거예요. 중간에도 이기고 계속 중간 점검도 되는 거고, 끄트머리도 이긴 자들의 여러분들 축복이에요. 누가 그렇게 해주느냐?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엄청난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그게 에베소서 1장 5절과 6절에 보면은요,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존재가 뭔가를 알아야 됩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겁니다. 우리를 뜻대로 우리를 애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거 엄청난 축복이에요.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보통 이제 우리는 뭐 때문에 삽니까? 하나님께 영광 드리기 위해서, 영광의 찬송을 드리기 위해서 그런 말하지 않겠습니까? 황송스럽게 황송스럽게 영광의 행복, 오늘 설교의 제목이 되겠는데, 보면은요, 우리가 아버지가 다 준 거예요. 보니까 여러분들 보통 좀 돈 좀 있는 그런 가정 이라든가 이런 데 보면요, 법적으로 요즘 그래서 그 상속세 가지고 말들을 많이 합니다. 부모님들은 전부 자녀들에게 다 주려고 하는 것이, 어떻게 성직자들까지도 그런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핀잔을 듣기도 하지만은 거의 보면은 재산이 많은 그런 성직자들 제가 이렇게 한번 눈여겨보면은 거의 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막 지탄을 하고 대모라고 그래도요, 끝내는 이런 핑계 저런 핑계를 대서라도 기필코 자기 자녀한테 이렇게 하더라고요. 보니까 이거를 소위 본능이라고 하나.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복을 주시는 거예요. 은혜를 주시는 거야. 사탄이, 귀신들이 우리한테 복을 주는 게 아니고요, 전지전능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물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냥 보통 세속적으로 본능적으로 하는 그런 식으로는 하나님이 안 하시죠. 보면 <laughs> 예를 들어 하나님은 자기 자녀들이 존경받기를 원하고 품격이 있기를 원합니다. 물론 우리는 그 품격이 그렇게 하나님에게 이렇게 흡족할 정도로까지 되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laughs> 예수님 빼놓고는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그 유산을 상속으로 받을 그런 자녀들이에요. 그럼 엄청난 축복이죠. 그러니까 이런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아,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 없이는 난 살 수가 없고, 하나님께서 이런 공기도 주시고 그냥 비도 내려주시고, 아, 가만 생각해보니까 모든 게 다 은혜네 진짜. 아, 우리가 그때 참 큰 사고를 당할 건데 안 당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이고, 생각해보니까 이래도 감사하고 저래도 감사하고. 여러분들, 그런 거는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저도 이제 목사가 되기 전에 이제 장비 이런 쪽에 이제 기계 조립하고 뭐 이런 데 장비 제가 관리자로 일하고 그랬는데, 이번에 이제 액트에서 이제 꼭 이 계절학기 때는 눈이 많이 와요. <laughs> 눈이 많이 오는데 차를 이렇게 약간 약간 언덕에 세워놔도요, 눈 오면 이게 저절로 미끄러 나가요, 보면. 그래서 이게 좀 걱정이 되고, 이제 보통 밑에다가 이렇게 괴임돌 같은 걸 이렇게 해놓고 그러는데, 약간 이제 기울어져 있으면요, 이게 움직여요. 그래서 자다가 제가, 아, 이게 한번 내려가 봐야지. 아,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이게 스스로 핸들을 이렇게 틀어가지고, 보통 이렇게 이제 길이 약간 경사진되면은 그냥 이게 가서 관성의 법칙에서 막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핸들이 이렇게 감아져 가지고 옆에 이렇게 툭 이렇게, 저는 그런 걸 하도 많이 제가 장비 관리를 많이 한 사람이라 이렇게 보면 알잖아요. 보면은요, 이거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가 없어요, 보면은요. 그래서 이게 내려가지도 않고 옆에 이렇게 가만히 그 내려가야지 되는데 안 내려가고 다 그렇게 서 있더라고요. 보니까 어떤 분들은 그래요. 목사님, 그런 것도 다 하나님께서 하십니까?
당연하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신 분이야. 아이, 뭐 하나님 할 일 없어서 맨날 머리털 그거밖에 뭐 그걸 안다고 뭐 그게 중요합니까? 그게 그런 뜻이 아니잖아. 우리 하나님은 그만큼 우리에 대해서도 아주 세심한 것까지도 다 아시고, 우리의 그 기도하는 것들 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응답해 주시고 축복으로 인도해 주시고, 그건 하나님 좋아하신다니까요. 어떤 친구는 그래. 뭐 수많은 사람 우리 기도 수많은 사람도 아니야. 뭐 택한 백성들 그렇게 많지도 않아 보면. 하나님은요, 그게 전지전능하죠. 우리가 앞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래요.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거짓이 없는 하나님. 근데 하나님의 의도대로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운행하십니다. 그걸 아셔야죠, 우리가. 우리는 우리의 존재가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구나. 그러면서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일을 하나 맡았어요. 그러면 그 맡은 일에 대해서 맡은 자에 구할 건 충성이니까 기도할 것은 그런 거죠. 하나님 바꿔주세요. 그게 아니고 하나님 어떻게 나 같은 사람한테 이런 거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셨나요? 제가 이런 얘기하면 좀 죄송합니다만은, 저는 이제 실습을 나갔어요. 고등학교 이제 3학년까지가 아니겠습니까? 2학년을 마치고 실습 가가지고 제 마음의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왜냐면은 보통 학교에서는 실험 실습하는 도구가 별로 없어요. 근데 현장에는 너무 많은 거야, 이게. 요즘에도 와서도 그 안전 이런 것 때문에 고등학교, 공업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실습을 하냐 마느냐 뭐 이런 상황이 있는데, <laughs> 저 때만 하더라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다 대학교 가느냐고, 실업계 고등학교 학생들도 다 대학교, 우리나라는 정말 그 학력 수준이 만만치 않습니다. 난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돼요. 그런데 저는 이제 그런 그걸 워낙 좋아해가지고 현장에 가니까 너무 좋은 게 많은 거야. 지금도 저는 가끔 그 생각을 가져요. 제가 눈을 감고 나 어린 시절을 생각을 하면서 그때에 참 그때 너무 행복했어요, 저는요. 왜냐면 그 일하는 게 너무 좋은 거야. 여러분들, 맡은 자의 그것은 충성이야. 할렐루야. 요즘 우리 이제 젊은이들이 이제 주로 군대 갈 나이가 되니까 여기 교회는 주로 해병대 장교를 많이 가는데, 저는 해병대 출신도 아니고 거기다가 또 해병대 장교 출신은 더욱 아니에요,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육군에 가서 군생활을 했습니다만은, 지금도 제가 군생활을 했던 그 시절이, 저는 항공부대에서 근무하고 이렇게 전방에서 이제 마지막을 이제 창설부대에서 제대했습니다만은, 굉장히 저는 지금도 그 생각을 하게 되면은 너무 기분이 좋고, <laughs> 야, 진짜 한마디로 국가가 부른다. 야, 그게 막 가슴이 막 두근두근거리고 너무 좋았어요. 저는 지금도 보면 저는 무엇보다도 예수 믿는 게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이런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들 매주마다 그래도 이렇게 모여가지고 목사님은 말씀을 준비해서 어쨌든 같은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모든 교인들은 들으면서 높여서 아멘을 하고 또 특송을 맡은 사람들은 찬양을 부르고. 저는 교회를 어렸을 때는 안 갔죠. 근데 제가 나중에 철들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제일 제가 그 도전받은 게 뭐냐면은 기도였어요. 기도. 이분들이 기도하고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기도를 한단 말이에요, 보면요. 그리고 보통 형상을 만들어 놓고 기도하는데 그런 거 없이 기도를 하고 그리고 찬양을 부르고 또 이렇게 형제님 자매님하고 이렇게 서로 악수를 하고 손잡아주고, 이게 얼마나 이게 이거 예사로운 일이 아니에요, 그게요. 여러분들 항상 목사님들은 악수를 하면서 늘 존칭어를 써주고 아무리 나이가 어리라고 그래도 하대하지 않고, 목사님들이 항상 또 장로님들이 항상 보면은 아이들한테 용돈도 주고 이렇게 칭찬도 해주고 격려하고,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이 교회 안에서 무슨 경쟁하고 그런 거 아니죠. 그래 바울 사도도 고린도 교인들한테 교회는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laughs> 고린도전서 13장이 뭡니까? 사랑. 여러분들 돌아온 탕자에서 뭐냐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래서 사도 요한이 중요한 분입니다. 그 분이 세례 요한의 제자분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는 잘 배웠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육신의 어머니를 이렇게 부탁을 할 때 사도 요한한테, 사도 요한이 나이는 어리지만은 굉장히 실력 있는 그런 이제 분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요한복음도 기록을 하게 하고 요한서 1서 2서 3서 3서에 보면은 그 핵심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묵시록, 요한계시록까지도 기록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복을 주신 게 뭡니까? 여러분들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요한을 아주 귀하게 제일 막내고 나이는 어리지만은 우리 예수님께서 정말 믿고 맡긴 거죠, 보면. 그래서 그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잘 돌보고, 이런 사실이 실제적으로 저는 야, 우리 믿는 하나님이 어떤 역사성도 없고 무슨 뭐 제자들도 없고 그냥 무조건 되고 믿으라고 그러고 그냥 돌 앞에다 갖다 놓고 절하라고 그러면 참 이게 누구한테 설명하기도 참 입장 곤란하고 난처합니다, 진짜. 그런데 사도 요한이라는 분이 실제적인 인물이고 또 그분이 성경을 쓴 걸 이렇게 보면은 이게 바로 유기적 영감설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이 성경 기록을 한 것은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기록하게 해서 한 거예요. 66권은 하나님께서 하신 거야. 그리고 나서 우리가 오늘날에 와가지고도 또 오늘날에도 하나님이 계시를 주시고 네가 성경을 써라 그랬다고 하면은요 굉장히 혼동이 이루어질 수가 있지만은 66권으로 끝나는 거야. 할렐루야. 성경이 그렇게 입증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복잡하게 우리가 그 신앙생활을 할 때 너무 어렵고 막 너무 그냥 막 너무 길고 어렵고 막 이러면요 참 힘듭니다. 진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도 힘들고 듣는 사람들도 힘들고. 그런데 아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우리는 하나님의 그 유산을 유업으로 이을 자예요. 엄청나게 큰 축복이죠, 보면은. 그러니까 우리는 귀신들이나 마귀한테 이렇게 비교할 게 아니에요. 보면 내가 나 된 게 하나님의 은혜죠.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 같은 경우도 얼마나 당당하고 <laughs> 좋아하시고 항상 기뻐하시고 고마워하시고, 사도 요한도 계속 사랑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고, 오죽하면 전설에 의하면은 사도 요한한테 아유 목사님 이제 설교를 그 다른 설교도 좀 해주세요 그랬더니 그래도 사랑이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러면 여러분들 알다시피 사도 요한이 성격이 만만치 않은 분이에요. 우레의 자식이라고 할 정도로까지 성격이 워낙 안 좋아가지고 예수님이 너 형제가 이렇게 성격이 안 좋냐라고 할 정도로까지. 여러분들 하나님의 영을 받으면요 변하여 온유한 사람이 돼요. 새 사람이 되는 거야. 여러분들 근데 막 그냥 함부로 말하고 막 성격이 도대체 왜 이렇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아마 하나님께서 시간을 많이 지나면 온유한 자가 될 거예요. 우리 제가 아는 사람은 변하지 않을 텐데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변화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신앙생활은요, 하나님의 그 유산을 우리가 믿는 아버지는 만만치 않는 분이에요, 여러분들. 야, 이게 여러분들 우리가 그 막 그 격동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야, 그분이 우리 아버지란 말이야. 그분이 하다못해 제가 이렇게 전문인 선교 대상을 이렇게 들여다보면요, 다 훌륭한 분들이에요. 보면 물론 문제가 있죠. 이분들도 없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 분야에 대해서는 상당한 식견이 있고 또 그 명예가 아니겠어요, 보면. 그래서 이분들이 상당히 이제 고맙게 생각하시고, 요즘은 이제 인공지능 시대니까 제가 그 WCPM에 대해서 한번 물어봐요. 그러면은 이 세계 CEO 전문인 선교회는 많은 분들한테 그 귀감이 되고 이 개혁적인 그런 세계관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직업의 전문성을 가지고 이 업적도 남기고 한 사람들에게 계속 상을 주고 해서 너무 귀한 그런 사역을 한다고 거기 다 이렇게 거기서 다 얘기를 해줘요. 보면은요, 그동안 우리가 한 일에 대해서 잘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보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말씀은요, 1.1획도 틀림이 없고, 하나님은 한 번도 거짓말한 적이 없고, 그러면 거짓말할 필요가 없는 분이에요. 그분은요. 그분이 우리 아버지란 말이야. 우리 아버지 생각해 볼 때마다 맨날 아버지가 뭐 좀 이상하고 그러면 얼마나 진짜 걱정이 되겠어요. 여러분들 단 조금도 하나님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laughs> 어떤 분 보면 맨날 하나님 걱정하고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들. 우리 아버지가 우리를 걱정하지 우리가 하나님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생각해 볼 때마다 황송스럽기 그지없고, 이해하기 힘든 게 뭐냐면 보통 신이라고 하면 완전히 그냥 이 피조물을 데려다 놓고 반쯤 죽여버리는 겁니다. 진짜 너무 힘들게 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10,000번을 절해라 뭐 이런 식으로 사실상 3,000번씩 절하라 그러면요, 이 무릎 다 나갑니다, 진짜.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면 되는 거야. 오늘 시간에 교회에 나온 건 은혜 받으러 나온 거야. 우리 도를 닦아서 하나님 앞에 막 피를 막 흘리면서 막 그 엘리야의 그 능력 대결에서 보면은요, 그때 그 거짓 선지자들, 바알 선지자들, 이런 친구들은 막 그냥 춤을 추면서 그냥 피를 막 튀겨가면서 <laughs> 그냥 자기 뭐 그를 막 그 종교 행위를 보여주려고 그러고 난리법석을 치고, 여러분들 그런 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요, 엘리야의 하나님은 엘리야가 난리법석 쳐서 그 엘리야가 이긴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기게 한 거야. 근데 우리는 자꾸만 도약하다시피 내가 뭔가, 여러분들 그래 순종이 제사보다 난 거야. 하나님 아버지요, 말씀하여 주옵소서. 제가 부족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제가 따라가길 원합니다. 요즘 아이들 너무 힘듭니다. 근데 우리 영현중앙교회에 있는 모든 친구들은 as missionary, 전문인 선교사, 이게 만인 제사장설을 주장을 한 마틴 루터라든가 또 칼빈 선생님이나 그 뒤로 윌리엄 퍼킨스라고 하는 제 청교도의 아버지라고 하는 이분이 직업의 소명설을 주장을 했어요. 그게 성경적이라는 거죠, 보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한 손에 성경을 들고 한 손에 직업의 전문성을 가지고 일할 때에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할 수 있는 그 방법론으로 직업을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합시다. 그럴 때에 자기가 너무 좋아하고 그건 하나님이 줬다고 생각을 하고, 요즘은 이제 우리 교회에서 이제 전문직에 이제 도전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보면은요, 모든 직업이 한 15,000가지가 모든 다 귀하지요, 보면. 그래서 칼빈 선생님은 아, 그거는 세속적인 직업이고 이거는 귀한 직업이고, 여러분들 직업에는 귀천이 없어요. 다 하나님께 영광 드리면 되는 거야. 근데 예수님도 목수 일을 하셨는데요. 그리고 바울 사도 자체가 장막을 치는 일을 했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직업은 더 대단한 직업이고 이거는 좀 약간 좀 무시하는 직업이고 그런 건 없어요. 보면 자기의 적성에 맞으면 그게 하나님 주신 것으로 알고 거기서 맡은 자의 구하신 충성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런 직업을 가지고 그 말 한마디라도 그 상대방에게 좀 따뜻하게 해주고 잘 설명해주고, 야, 나 그분 만나가지고 정말 진짜 그 행복해 해줬어. 요즘을 소위 말해서 상담 시대라고 그래요. 왜냐면은 시대가 자꾸 변하니까 전에 그 농경 시대에 있었던 분들이 이제 정보화 시대로 오면서 이제 AI 시대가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이 정보가 막 쏟아지니까 거기 적응을 잘 못하는 거야. 이래서 요즘 상담을 가리키는 그런 프로그램 하면요, 사람들이 다 거길 가요. 왜냐면 불안하니까. 그래서 이제야말로 기준이 필요한 거야. 이제는 보라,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마세요. 아이들한테도 하나님께서 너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뭐 더 걱정하지 말어. 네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열심히 하고 밥도 열심히 먹고 또 네가 공부하는 학생이면은 공부도 재밌거든요. 보면 그걸 이렇게 하나하나씩 알아나가면 얼마나 재밌습니까? 요즘은 또 이 대안학교가 대안이에요. 또 보니까는요, 뭐 이제 교육은 온라인 교육, 오프라인 교육, 뭐 또 이렇게 정규 교육이고 또 대안 교육도 있고 많아요. 보면 법에서 인정하는 거는 얼마든지 우리 대한민국은 너무 좋은 나라라는 게 뭐냐면은 그런 걸 다 인정을 하고 있다는 거죠. 보면 그래서 우리가 또 뭐 좋은데도 그걸 못하면 또 이렇게 법안에 이렇게 또 국회의원들이 법안을 제안해서 또 좋은 쪽으로 이렇게 하면 되고, 또 그동안 한 것이 잘못돼 있으면은 또 고쳐서 또 바르게 하면 되고, 우리 개혁교회는 날마다 개혁해 나가는 거예요. 완전할 수는 없어요. 자꾸만 우리는 고쳐 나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어 주시고 은혜로 인도해 주시고, 거기다가 황송스럽게 우리 하나님은 찬양까지 부르라고 하는 이런 엄청난 행복의 기회를 주셨으니까 여러분들 얼마든지 얼마든지 기도도 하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것을 절제하지 마시길 바랍니다.